안녕하세요. 똑주부 한방맘 미밍입니다. 오늘은 어, 해물라면, 짬뽕라면 해보려고 해요. 냉동 게랑 냉동 해물, 그리고 매운 고추, 건고추예요. 그리고 다진 마늘이랑 라면, 그리고 굴소스 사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찬물로 해산물 씻어줄게요. 우선 가스불을 켜줄게요. 가스불을 켜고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도 넣을 거예요. 마늘 이 정도 넣을게요. 한 스푼 정도. 그리고 매운 고추 부러뜨려서 넣으셔도 되고 통으로 넣으셔도 돼요. 원래는 이 건고추가 없으시면은 고춧가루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은 고춧가루 안 넣고 그냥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매운맛은 내면서도 국물이 지저분하고 탁하지 않게 깔끔하게 그냥 건고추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해산물 익힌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이제 마늘이랑 고추가 살짝 기름에 이제 볶아져서 기름에 좀 맛있는 맛이 날 수 있도록만 하는 거라서 해산물 익을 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기름이 지글지글 하면 여기다가 물을 부어줄게요. 찬물 부어주셔도 되고 뭐 따뜻한 물 쓰셔도 되는데, 저는 빨리 먹고 싶어서 <laughs> 끓는 물까진 아니더라도 이제 정수기로 가장 높은 온도의 물 받아가지고 넣어줄게요. 물은 라면 한 개 끓이는 분량보다 조금 더 많게 한 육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면 이백사십 밀리리터? 물 저는 한 두 번만 더 넣을게요. 이백사십 밀리리터 더하기 이백사십 밀리리터 하면은 사백팔십이네. 세 번은 더 넣어야 되겠다. 한 번. 이렇게 물 넣으면서 저는 이렇게 미리 라면을 까놨는데 스프는 뭐 지금 넣으셔도 상관없지만 해산물에서 좀 맛있는 맛이 빠져나오라고 스프 나중에 넣을게요. 이제 물 한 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물 백이십 밀리리터 총 여섯 번 넣었으니까 백이십 밀리리터 저 다섯 번 넣었나요? 여섯 번 넣었나요? 다섯 번 넣은 것 같아. 다섯 번 넣었으면은 육백 밀리리터가 들어간 거고, 죄송합니다. 제가 좀 산수에 취약해서. 이게 냉동 해산물이라 조금 그냥 바로 산 해산물보다는 조금 더 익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따뜻한 물 사용해서 그런지 빨리 끓고 있네요. 물 끓으니까 스프도 넣어줄게요. 굴소스 넣어볼게요. 굴소스는 넣으면 더 맛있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굴소스가 들어가면 음, 조미료 넣은 것처럼 훨씬 더 맛은 맛있어져요. 그리고 달짝지근해가지고 굴소스가 맛있거든요. 팔팔 끓네. 라면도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걔가 어느 정도 익었나? 색깔은 빨갛게 변했거든요. 고춧가루가 아니라 건고추가 들어가서 확실히 국물이 탁하지가 않고 맑아요.
어때요? 국물 깨끗해 보이죠? 오징어 칼집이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이제 면 다 익으면 먹으면 돼요. 라면, 오징어, 게, 국물 한번 먹어볼까? 음, 확실히 그냥 끓인 것보다 해산물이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네. 음, 맛있다. 면이 두꺼운 면이 아니라서 면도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릇에 담아봤어요. 오징어, 꽃게, 홍합, 조갯살도 있고요. 라면입니다. 잘 먹을게요. 음, 맛있다. 음? <clears throat> 음. 홍합도 먹어볼까?